사순 제3주일 오늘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인데 오늘은 짧은 복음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야곱의 우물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십니다. 복음을 읽으면서 우리는 서로 상종도 하지 않는 두 민족 사람이 만나면 무슨 이야기를 할까? 또 그 여인은 진심으로 예수님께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까 하는 궁금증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의 여인은 보통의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인은 사마리아 여인이었고 특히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현재는 어느 남자와 동거 중에 있습니다. 그녀가 우물가로 나왔을 때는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정오였습니다. 자신의 과거 때문이든 희망 없이 살다가 물이 떨어져 목이 말라서 나온 것이든 그녀는 지금 우물가에 있습니다. 그때 자신과 다른 종족 사람, 곧 서로 대화도 하지 않는 종족 출신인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먼저 마실 물을 달라고 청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셔서가 아니라 그녀에게 다가가기 위함이고 이것은 유대 민족이 아닌 사마리아 지역에도 구원의 소식을 알리기 위한 손짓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 그녀의 목마름이 세 가지로 묵상됩니다. 첫째는 육신의 목마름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정서적 목마름입니다. 진짜로 목이 말라 물을 뜨러온 그녀는 사실 5번의 결혼과 버림의 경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남편 측으로부터 이혼 당하기가 쉬웠던 당시 상황 속에서 그녀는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 곧 재혼이라는 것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 묵상됩니다. 왜냐하면 당시는 여인에게 일자리를 쉽게 제공하는 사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당장 굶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다가오는 시선 때문에 정서적인 목마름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영혼의 목마름을 그녀는 느꼈을 것이라 묵상됩니다.
그는 유대 민족은 아니었지만 하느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오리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는 당신 자신의 신원을 그녀에게 드러내십니다. 그녀와 그녀의 마을 사람들에게도 이제 구원의 소식이 전해지고 그들은 이 소식을 믿게 됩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아시고 먼저 다가와 채워주시는 주님은 우리가 당신께서 그러한 분이시라는 것을 굳게 믿길 원하십니다. 오늘 묵상 주제는 나는 주님께서 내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주고 있다고 믿나요? 입니다. 기도합시다. 저희의 영혼을 보듬어 주시는 주님, 저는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주님을 찾기도 했습니다. 진정한 구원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분은 바로 당신이심을 이제 깨닫고 당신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은 하루의 시작과 끝을 잠시 주님과의 대화로 함께 합시다.